좋은 아침임, 좋은 아침입니, 좋은 아침입니다. 셀카봉을 그 어제 어떤 쇼핑백에 넣, 넣는데 그 쇼핑백이 엄마 아빠 방에 있어가지고
말에 영 소질이 없는 예린.
하여튼 저는 조식을 먹으러 갈 준비를 할 거예요.
어, 되게 잘 담아왔다.
조식입니다. 내가 음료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니까.
보여드렸어, 음료수? 여섯 개를.
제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목이 말라서 다양한 종류의 물을 가져와 봤어요.
당신 여기 있는 거 싹쓸이해서 쇼핑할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좀 차분하게 좀 다니고. 난 이렇게 뒤에서 보면 당신 거기서 싹쓸이하기 위해서 <laughs> 남 못 사게 빨리빨리 다니는 사람처럼 보이거든?
여기 일본의 에그 샐러드가 진짜 맛있거든요.
대답을 좀
갑자기 어두워진 분위기.
다가 뭐 샐러드 넣지.
영상을 하고 있어도 대답하고 대답해야지.
엄마
진짜.
언니, 근데 이제 꺼도 돼.
무슨 얘기하고 있는데?
재미없어. 그게 너무, 너무 길어졌어.
안녕. <laughs> 여기는 요요기라는 동네예요. 여기 요요기가 인플루언서나 연예인들이 되게 요즘 많이 찾는 힙스터들의 성지라고 들었거든요. 요요기. 여기에 그 예은이가 키우는 강아지들 옷을 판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다 사셨나요?
We didn't buy for hours, just dogs. <laughs> She like that.
이게 시간을
뒤에 뒷모습 빨리 여기 서로.
또 먹어. <laughs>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옷 안 보실 거면 나갈까요? <laughs> 그래서 가서 질문이라도 하나 하세요.
아니요.
사실 옷에는 관심이 없었던 것이다.
자, 제가 하고 싶은 스티커샵에 드디어 입성. <laughs> 어.
눈이 이렇게 크게 나오는 거야?
아, 재밌겠다. 나만 신난 거 아니지?
너만 신나면 된다.
<laughs>
너만 신나면 됐어.
머리를 제일 열심히 만지고. 두 명씩 따로 찍자. 아, 그래? 어. 아, 진짜 이상해. 엄마 아빠가 대박이다.
너무 귀엽다.
봐봐.
약간 뉴진스 같아. <laughs>
이상해.
예린, 예린 갬성 미쳤다. <laughs>
오랜만에 따뜻한 분위기. 마음에 들지 않는가 보다.
엄마 아빠의 모습, 예은이의 모습. 파스? 나도 파스 붙여서 지금 시원해 죽겠어. 금목걸이 아, 아, 아버님 대박이시다.
かわいいかわいいかわいい.
Japanese 原宿 fashion girl.
아, 아, 스타일이 good. Good style.
갑자기.
갑자기 쏟아진 비.
<laughs> Thank you.
아침부터 똥개 훈련시켜 진짜. 내가 우선 갖고 오라 했어 안 했어?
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した.
말을 안 듣고. 야, 럭키 비치.
럭키 비치.
가자.
여기가 photo spot. 와, 멋있다. 난 괜찮아. <laughs> 엄마 되게 일본 부자 아줌마 같아.
감사합니다.
근데 칭찬을 너무 이상하게 했다. 부자 아줌마래.
그니까
<laughs> 아니, 미안. 엄마 되게 소녀. <laughs>
칭찬이 어색하다.
뭘 해야 될지 모르겠지.
어.
말을 자주 써. 그러니까 좋은 말들을.
뭘 해야 되지? 모델 같아.
Thank you so much. 저기 모델 있는데요? <laughs> 저기 모델.
<laughs> 뭔 모델이야 저거? 여긴 유명한 편집샵에 왔습니다.
유명한데.
갑자기. 이름이 뭐지?
아빠가 좋아하는데.
이름 몰라요?
늘 그렇듯 이름은 모른다.
<laughs> 유명하고 좋아하는데
내 위치만, 위치만 알아. 이름.
유니클로 옆이라며.
유니클로 옆에.
유니클로 옆에. 사람들이 아빠야 맨날 이상하대잖아. 어떻게 패션에서 일하는지 이해가 안 간다고. 이름은 모르는데 위치는 다 아냐고.
길을 진짜 잘 찾아.
길만.
대단해. 얘는 지금 또, 또, <laughs> 또, 또, 또.
또 안 돼.
여기는 도버 스트리트 마켓이었습니다. 이게 뭐야?
업고 쇼핑해달래요. 자기 더 이상 못 걷겠대요. 왜냐면 뒤에 등대기에 파스가 잔뜩 붙어있어요. 그걸 본 애비로서는 차마 얘를 포기할 수 없는 부모의 마음이랄까?
좋겠다, 좋겠어. 좋으세요?
시원하다.
누가 보면 머리 잡고 싸우는 줄. 시원해.
언니 마사지샵 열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맛있다.
와.
아, 진짜 맛있다.
이자카야. 일일 일 이자카야 중이야. <laughs>
지금 먹고 죽는 중이에요. 너무 맛있지?
맛있어?
녹아 녹아.
무슨 구이라고요?
뭔데?
문대구. 입에 녹아. <laughs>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여기 와서 아무리 먹어도 이십만 원이 안 먹어.
너무 맛있다.
뭐야, 초토화, 초토화.
진짜 좋아요.
난접이네?
마지막 날. 마지막 카페.
너랑 여행도 마지막인 거 알지? <laughs> 모든 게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은 또 다른 시작입니다. <laughs> 먹어볼래? 이 맛은
아, 나 지금 속이 안 좋아져서 갑자기.
아, 아빠 먹어봐요.
안 먹어.
아, 진짜 맛있어.
안 먹어.
한 입만.
안 먹어.
왜 안 먹어요? 먹으면 좋아할 거면서?
너나 많이 드세요.
한 입만 먹어보라니까요.
이게 제일 맛있어.
좋다고.
아, 제가 일부러 이거 고른 거라고요.
많이 먹으라고요, 너 그러니까.
난 이 맛을 같이 즐기고 싶었는데. 먹을 거예요?
안 먹어.
왜 손으로 만져요, 근데?
아우 진짜 먹어봐.
안 먹는다고. 왜 저래?
왜 쳐 사람을?
니네 좀 쳐줘야 돼, 애들이.
치냐고 기분 나쁘게 아침부터.
돌았나, 이씨. 그 어저께 곰파치 위에서 사진 찍은, 위에서 사진 찍은 거 없냐? 위에서 예린아?
나도
있지, 너. 위에 올라가서 사진 찍은 거, 그거 하나만 줘봐.
응, 있어. 아주.
지금 줘 빨리. 아빠 지금 이거 흘릴라 하잖아.
빨리 지금 줘보라고.
같이 하면서
당장 저거 끄고, 으아.
<laughs> 잘해줄게. 나왔어. 카메라 감독님이셔.
미쳤지 미쳤지. 이거
오, 우와. 이제 가자.
나 안 찍어도 돼?
<laughs> 잠깐, 내가 찍어줄게.
지금 도가니에서 소리 나면서 찍어줬는데 파닥파닥 소리.
<laughs> 알겠어.
예은이는 화가 많다.
가는 날은 예은이가 뒤에 탔습니다.